자, 요셉은 애굽 7년의 극심한 가뭄을 면하게 해주었던 사람입니다. 만약에 요셉이 아니었더라면 애굽이라고 하는 나라는 큰 국난을 겪고 말았을 것입니다. 그만큼 요셉은 애굽 사람들에게는 반드시 기억이 될 수밖에 없는 그런 사람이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이런 요셉을 애굽의 왕이 모른다고 할 수 있을까요? 자, 세월이 많이 흘렀다고 치더라도 출애굽기 12장 40절에서 41절에 보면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에서 살았던 햇수를 430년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어쨌든 430년, 400여 년이 흘렀어요. 그러면 400년이 흘렀다고 해가지고 애굽을 그 극심한 환난에서 구해주었던 요셉을 모르는 새 왕이 일어났다? 여러분, 이게 말이 됩니까? 자, 우리나라가 임진왜란으로 나라가 위기에 처했을 때, 자, 누가 우리나라를 구했습니까? 이순신 장군. 여러분, 자, 우리는 이순신 장군이라고 하는 이름을 너무나도 들어서 잘 알고 있습니다. 역사에 배우고 있어요. 그죠? 임진왜란이라고 하는 그 엄청난 국난을 정말 전 국토가 유린당할 때에 바다에서 이순신 장군이 왜군에 더 이상 들어오지 못하도록 보급로라든지 이런 모든 것들을 차단시킴으로 말미암아 해군으로서 23전 23승을 거둔 그 이순신 장군, 우리가 모를 리가 있겠습니까? 그렇잖아요. 그 1592년도니까 지금 400년 정도 된 거예요. 그죠? 흘렀어도 우리는 이순신 장군이라고 하는 인물을 너무나도 잘 알고 있어요. 우리나라 가운데 이순신 장군 이름을 모르면 간첩이죠, 여러분. 그렇잖아요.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자, 애굽은 문명의 발상지입니다. 그 당시에 가장 앞서가는 문명을 자랑하던 그런 애굽으로서 세계적인 불가사의 하나인 피라미드를 만들고 그 속에 파라오의 시신과 함께 각종 부장품과 역사적인 기록을 남겼던 민족입니다. <clears throat> 그러한 나라에서 400여 년밖에 안 되는 그런 과거의 역사를 까맣게 잊어먹었다고 하는 게 여러분 말이 되겠습니까? 그렇잖아요. 그것도 일반 평민이 아닌 나라의 총리를 지냈던 사람이 요셉인데 그 요셉을 모른다고 한다는 거 여러분 말이 안 되는 얘기죠. 특히 애굽 왕실에서의 교육을 받을 때 이 왕자들은 나라의 역사를 필수 과목으로 배웠던 겁니다. 요즘은 모르겠어요. 우리나라 국사 과목이 있는지 모르겠어요. 국사, 역사 과목이 있는지 모르겠어요. 우리 일반인들도 그런 역사를 배웠지만 특히 이 왕실에서 왕족들은 자기네 나라의 그 역사를 공부하고 배웁니다. 그래서 좋은 것을 이어가고 나쁜 것은 어떻게 하든지 왜 한 나라가 망했는지, 망한 이유가 뭔지, 흥한 이유가 뭔지 이런 것들을 왕자들은 배우고 나가고 또 어떤 인물이 훌륭한 인물인지 그리고 어떤 인물이 나라를 구했는지 우리가 우리나라의 이순신 장군의 역사를 알고 또 한글을 만들었던 세종대왕을 이렇게 알고 있듯이 이 애굽의 왕자들도 애굽의 귀족들도 이렇게 역사적인 공부를 해서 알 수밖에 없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철저한 왕궁의 교육을 받은 사람이 왕인 것입니다. 그런 왕자가, 그런 왕이 애굽의 역사에 포함된 요셉의 이야기를 모를 리가 있겠습니까? 그러므로 애굽의 왕좌에 오르는 사람이 요셉을 모른다는 것은 있을 수 없는 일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요셉을 모르는 새 왕이란 무슨 뜻일까요? 요셉을 모르는 새 왕이란 무슨 뜻이냐? 여기서 우리는 요셉의 총리 등극 사건을 다시 살펴봐야 됩니다. 요셉은 애굽인이 아니었습니다. 애굽인이 아니었어요. 자, 중국 역사도 보게 되면은 한족이 아닌 사람이 그 중국을 점령해서 나라를 세운 사건이 있습니다. 그 대표적인 국가가 원나라, 그죠? 몽고족이 세운 그런 원나라, 그리고 여진족이 세운 청나라라고 하는 그 민족이 있죠. 이거는 한족이 아닌 그런 이방인족이 중국을 점령해서 국가를 세웠던 거예요. 마찬가지로 요셉은 애굽인이 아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거기에다가 요셉의 신분이 뭐였어요? 몸값을 받고 팔려온, 몸값을 치르고 팔려온 노예였던 것입니다. 거기에 대하여 비록 누명이었지만 죄를 짓고 옥살이를 하던 죄인이었던 것입니다.
그런 사람을 꿈 해석 한번 시원하게 했다고 왕의 다음 자리인 총리의 자리에 덜컥 앉을 수가 있겠습니까? 특히 이방인에 대하여 배타적이었던 이 고대 사회에서, 특히 이집트 사회에서는 그런 일이 있을 수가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여러분, 우리나라 사람들도 요 근래 와서 다문화 가정이 있어가지고 외국인들에 대한, 특히 동남아 뭐 이런 사람들에 대한 배타적인 마음이 없는 것이지, 처음에 동남아 사람들 와가지고 얼마나 배타적인, 지금도 그렇지만은 많이 희석은 됐지만 그 배타적인 마음을 가지고 얼마나 많은 서러움을 겪었습니까? 특히 여러분, 불과 100여 년 전에 서양 사람들이 우리나라 들어왔을 때 백인이 되었던 흑인이 되었던 얼마나 많은 조롱을 하고 놀리고 여러분 배타적인 마음을 가졌습니까? 여러분 그렇잖아요. 예? 아이들이 쫓아다니면서 외국 사람들에서 놀리고 돌팔매질하고 여러분 그랬단 말이에요. 우리 민족도. 그러니 고대 사회에서는 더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방인이요 노예의 신분이었던 요셉이 총리에 앉을 수 있었던 이유를 역사학자들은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요셉이 애굽에 팔려올 당시 애굽은 힉소스족이라고 하는 아시아 사람과 이 힉소스족이 지배하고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힉소스 족속은 아시아의 기마민족으로 말과 전차를 가지고 있었는데, 이러한 무기의 힘으로 오늘날 시리아와 아시아에서 애굽의 나일강 지역으로 이주해 오면서 BC 주전 1674년에 애굽을 정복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애굽을 정복했던 거예요. 마치 청나라가 명나라를 정복하듯이 이렇게 그 외국 이방인족이 애굽인이 아닌 그런 힉소스족이 이 시리아에서부터 넘어와 가지고 이렇게 애굽을 정복을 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 후 BC 1567년까지 15왕조, 16왕조를 건설하면서 약 150년에 걸쳐서 애굽을 다스렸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힉소스 왕조는 자신들이 애굽인이 아니었기 때문에 외국인들을, 능력 있는 외국인들을 폭넓게 관직으로 앉혀서 일을 하게끔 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그러나 다시 이 애굽 본토인이, 애굽인이 그 본토인인 애굽인이 아모세 바로라고 하는 사람이 일어나 가지고 힉소스 이런 족속을 축출하고 그 다음에 16왕조를 멸망시키고 새로운 17왕조를 이렇게 세우게 됩니다. 여기에서 이제 상황이 반전이 되는 것입니다. 아마도 이방 통치권인 힉소스 시대에는 요셉 이후에도 요셉의 자손들이 중직에 많이 등용됐을 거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버지가 총리였다면 그 아들들은 그만큼은 못하더라도 관직에 등용이 돼서 잘 살 수밖에 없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요셉이 살아있을 때도 그렇고 요셉이 죽은 후에도 그 아들들은 아버지의 뒤를 이어서 총리는 아니더라도 그 능력에 따라서 관직에 들어가 가지고 이렇게 편하게 살 수가 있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clears throat> 그러나 그렇게 잘 나가던 이스라엘 자손들은 힉소스족이 애굽 본토인에게 이제 패전하여 밀려나면서 이제 이스라엘 민족들도 함께 몰락의 길을 걸어가게 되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전 왕조가 망하게 되면 거기에 붙어 있었던 같은 관직을 가졌던 사람들도 같이 몰락을 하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나라도 일제 36년 이제 통해서 조선시대가 망하고 공산국가가 북한 쪽에 들어오면서 많은 변화가 일어났죠. 새로운 국가가 건설하면서 많은 변화가 일어났는데 그 가운데에 가장 피해를 본 사람들이 누구요? 땅을 가지고 있었던 지주들이에요. 지주들이 하루아침에 쫓겨나게 되고 그 다음에 조선시대에 그런 양반이다 뭐다 하던 사람들이 이제는 나라가 조선시대라고 하는 나라가 망함으로 인해서 그들도 같이 망하게 되고 그것으로 인해서 양반 상인이 없어지게 되는, 양반들이 몰락을 하게 되는 그러한 시대가 있었다라고 하는 거죠. 우리나라도 여러분 그랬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잘 나가던 이스라엘 자손들이 이 요셉에 의해서 잘 나가던 그런 이스라엘 민족이 왕조가 요셉이 있었던 그 힉소스 왕조가 멸망함으로 인해서 다른 왕조가 들어섬으로 인해서 이제 거기에서 잘 먹고 잘 살고 편하게 살던 이스라엘 민족들도 같이 몰락의 길을 걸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므로 본문에서 요셉을 모르는 새 왕이라는 것은 요셉을 지식적으로 알지 못했다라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지식적으로는 알고 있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지식적으로 몰랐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애굽 본토인이 다시 왕이 되면서 힉소스 시대에 이름을 날렸던 요셉을 이방인으로 여기면서 달가워하지 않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는 이제 요셉의 이름을 지우는 일을 하는 거예요. 요셉이 했던 일들을 지우고 그 이스라엘 민족들이 했던 일을 그 지우기 작업을 하는 거예요. 이게 한마디로 얘기하면. 그러니까 한마디로 얘기하면 이 요셉을 달가워하지 않았기에 요셉과 이스라엘 족속을 의식적으로 무시하고 정책적으로 핍박하는 새 왕이 자리에 앉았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이방 정권인 힉소스를 몰아내고 복귀한 새 왕과 그 세력들이 힉소스족과 연합하여 자신들을 지배해오던 이스라엘 족속을 외면하는 것은 당연한 일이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스라엘 민족의 고난은 당연한 것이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당연한 것이었다. 성경에는 자세히 기록되어 있지 않지만 힉소스 정권이 쫓겨나고 애굽 본토인의 정권이 수립되면서 이제 이스라엘 민족은 큰 변화를 겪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관직에 있던 사람들이 하루아침에 파직당하고 많은 권리들을 빼앗기고 재산과 신분까지 빼앗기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은 말 그대로 이제 처절한 노예의 삶이 시작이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이 시간 이스라엘 자손들을 둘러싼 고통스러운 변화의 모습을 바라보면서 마음 편치 못한 변화를 겪고 있는 우리가 가져야 할 믿음을 찾아보고 우리는 믿음을 잃어버리지 않는 그런 성도들이 되어야 될 것입니다. 자, 첫째로 이 세상에는 사탄이 강하게 역사하고 있음을 여러분 알아야 됩니다. 애굽은 바로가 통치하는 나라였습니다. 당연히 이스라엘 자손은 권리가 없었던 것입니다. 강력한 바로의 힘이 이스라엘을 짓누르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 세력 밑에서 이스라엘은 이제 노예로 생활하면서 바로를 위하여 국고성인 비돔과 람셋을 건축하는 일을 하게 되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노동을 하게 되었던 겁니다. 노가다를 하게 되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이 세상을 사는, 우리가 사는 이 세상은 아직도 사탄의 역사가 강하게 자리 잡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사탄의 역사가 강하게 자리 잡고 있어요.
구약 성경에는 사탄이라고 표시되어 있고 신약 성경에는 마귀라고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신약 성경에는 이렇게 히브리 성경에는 히브리어에는 사탄, 대적하는 자, 또 우리 신약에 와서는 마귀, 거짓말하는 마귀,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자, 어쨌든 이 세상은 마귀가 공중권세를 잡고 강하게 역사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귀가 우는 사자와 같이 입을 벌리고 삼킬 심령들을 찾아 두루 돌아다니고 있는 형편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도 여러분 눈에는 안 보이지만 마귀에게 삼켜가지고 여러분 망하러 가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데요. 특히 이단과 사이비를 통해서, 아니 사자가 어엉하고 그냥 먹겠다고 잡아들면 피하기로 하는데, 그런데 이 이단과 사이비들이 올 때는 아예 머리를 뒤밀고 그냥 나 잡아자십시오 하고 그냥 들이미는 사람들도 여러분 있어요. 모르니까 여러분 그러는 거잖아요. 그죠? 근데 어쨌든 이 세상은 마귀가 두루 다니면서 삼킬 자를 찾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에베소서 2장 2절에 보면 이 마귀를 공중의 권세 잡은 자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아직도 우리 믿는 사람들을 핍박하는 마귀의 권세가 상당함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직도 이 세상에서의 바로는 마귀, 사탄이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깨달아야 됩니다. 사단은 지금도 우리의 믿음을 노리고 외적으로 고난을 주기도 하고 내적으로는 시험과 유혹으로 크게 역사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그러나 여러분, 오늘 우리는 깨달아야 돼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 백성들이 아니듯이 또 마찬가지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노예 생활을 했지만 이 사탄의 백성이 아니듯이 오늘 우리도 이 땅에 살지만 우리는 이 세상 사람이 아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럼 누구냐? 하나님의 백성이다. 하나님의 자녀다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는 선택받은 거룩한 백성들입니다. 이것을 여러분 잊어서는 안 돼요. 비돔과 람셋을 건축하는 일에 노예로 종사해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마귀는 지금도 알게 모르게 사람을 이용하여 자신의 국고성을 건축하려고 안간힘을 쓰고 있습니다.
세상의 풍조와 문화를 통해서 그럴싸한 옷을 입혀서 우리를 속이려고 최선의 노력을 귀를 기울이고 있는 것입니다. 때문에 우리가 조금만 방심하면 우리는 여지없이 사탄의 국고성을 짓는 일에 땀과 수고를 아끼지 않는 그런 노예로 전락해버리고 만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분명히 들으시 바랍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세상 사람이 아니에요. 그리고 우리가 살고 있는 애굽, 출애굽을 하듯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 땅에서 출애굽을 하듯이 우리도 마찬가지로 이 세상에서 출애굽하는 세상을 반드시 떠나는 날이 올 것이다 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 세상은 잠시 머무는 곳이다 라고 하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비록 430년 동안 애굽에서 살았지만 그러나 그거는 아무리 430년을 살았다 하더라도 떠날 때가 되면 떠날 수밖에 없는 땅이 애굽 땅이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세상에 주저앉아서 사탄의 국고성이나 짓는 그런 사람이 돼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도 떠날 준비를 해야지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언젠가는 여러분 떠나기 싫어도 떠나야 돼요. 그죠? 떠나야 됩니다. 그리고 어디를 바라보고 떠나야 돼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을 바라보고 떠나듯이 저와 여러분도 예수님이 건설해 놓으신 내가 거처를 예비하면 너희를 데리러 오너라 올 것이다 말씀하신 그 예수님이 준비해 두신 그 가나안 땅 하나님의 나라로 우리는 들어가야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사탄의 역사에 대해서 믿음으로 대적하여 싸우고 우리는 이겨야지만 된다라고 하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 하나님의 백성은 학대를 받을수록 더욱 번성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게 여러분 하나님의 백성의 특징이에요. 자, 이스라엘 민족은 학대를 받을수록 더욱 번식하고 아주 번성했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학대를 받을수록 더 번성하는 것이 하나님의 자녀들의 특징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기독교 역사를 봐도 마찬가지예요. 어마어마한 학대를 받아왔습니다. 그런데 지금 우리에게 복음이 오기까지 여러분 우리 기독교는 점점 점점 더 번성하고 점점 점점 강해져 왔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특징이에요.
오늘 우리 교회도 한국 교회가 많이 어렵지만 힘들수록 어려울수록 번성하는 역사가 일어나기를 축복합니다. 그 생각을 가져야 돼요. 자, 7절에 보면 불어나 번성하고 매우 강하여 온 땅에 가득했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 말씀은 이스라엘 자손들이 번성한 것을 크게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불어나라고 하는 말은 히브리에 보게 되면은 샤라츠라고 되어 있어요. 샤라츠라고 되어 있는데 가득 차가지고 우글우글거리라고 하는데요. 그러니까 사람이 얼마나 많으면, 그러니까 요즘은 안 그렇지만 저 청년다만 하더라도 명동에 나가게 되면 그 명동 거리가 사람이 가득 차가지고 위에서 이 사진을 찍으면 사람의 머리가 그냥 바글바글하고 우글우글거리면서 이렇게 움직이는 사람의 밀려서 갈 정도로 많이들 이렇게 몰려다녔던 그런 시절도 있었습니다. 한때는 또 중국인들이 워낙 이 명동 거리에 와가지고 여행객들이 와가지고 뭐 중국 사람, 일본 사람, 한국 사람, 뭐 유럽 사람 섞여가지고 그냥 명동에 바글바글 이렇게 코로나가 오기 전까지 그렇게 했듯이, 하여튼 이 불어났다고 하는 것은 엄청나게 아주 그냥 이 가득해가지고 우글우글거렸다라고 하는 거예요. 가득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번성하다라고 하는 말은 히브리 원어에 보게 되면 라바라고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는데 많아지다, 증가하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학대를 받을수록 가득 차고 우글거리고 거기에다 점점 많아지고 증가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뭐 할수록? 학대를 받을수록 이스라엘 민족이 그렇게 불어났다고 하는. 하긴 여러분 생각해 봐요. 70명이 내려가 가지고 말이 400, 예? 3, 장정만 그 60만 명이지, 출애굽할 당시에 보게 되면은 여러분 200만에서 250만 명 정도라 그러는데 그 숫자가 여러분 얼마나 여러분 많았겠느냐라고 하는 거예요. 그렇지 않습니까? 그 당시에 한 국가도 200만 정도도 못 된 국가들이 많았어요. 애굽 빼고 나면은. 그렇잖아요. 예. 그러니까 많아지고 증가한다는 뜻인데 꾸준하게 꾸준하게 생기 있게 아주 그냥 아주 번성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수가 매우 많아지기 시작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매우 강하다라고 하는 이 말은, 불어나 번성하고 매우 강하다라고 하는 이 말은 메오드 아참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메오드 아참으로 되어 있는데 그 힘을 측량할 수 없을 정도로 강해졌다라고 하는 거예요. 강해졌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인들에게는 공포의 대상이 될 정도로 강성해졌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본문에 보면은 애굽인들이 어떻게 했어요? 두려워하는 마음을 갖게 된 거예요. 이스라엘이 그만큼 이 이스라엘 자손들이 아주 애굽인들에게는 공포의 대상이 될 정도로 아주 강해졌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런 이스라엘 민족이 애굽인들에게 공포의 대상이 되고 기하급수적으로 불어났다라고 하는 거예요. 기하급수적으로 불어나기 시작을 했다. 한마디로 이스라엘은 정말로 번성했던 것입니다. 430년간 70명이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서 남자 장정만 20세 이상, 그 다음에 60세 이하, 이 장정만 60만 명이 될 정도로 불어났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어마어마한 숫자예요. 학대를 받을수록 하나님의 역사가 이스라엘 가운데서 더욱 크게 역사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은 이렇게 학대를 받을수록 더욱 번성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늘 우리가 고난받을수록 슬픔이 깊을수록 더욱 번성하며 힘들수록 힘이 강하게 하실 줄 믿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백성의 특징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믿는 이들에게 고난은 여러 가지 의미가 있지만 오늘 말씀 속에서 고난은 우리에게 고난받을수록 번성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코로나 시기도 거치고 어려운 시대도 거치고 있지만, 그러나 이런 어려운 시기에 우리 교회는 번성해야지 정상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런 믿음을 여러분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기독교의 역사를 보세요. 박해가 강할수록 부흥해 왔다고 하는 사실을 여러분 깨닫기를 바랍니다. 12절 상반절에 보면 그러나 학대를 받을수록 더욱 번성하여 퍼져가니라는 말씀처럼 오늘 이 시대에 힘들어도 어려워도 우리의 교회와 또 여러분의 가정이 어려워도 더욱 번성하여 영원히 잘됨같이 범사에 잘되고 강건한 하나님의 은총의 축복이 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이 학대를 받을수록 더욱 번성했다 그랬는데, 창성했다 그러는데, 오늘 이 시대에 기독교가 핍박을 받고 환난을 당하고 어려움을 당하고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한다 할지라도 우리 교회는 더욱더 번성하며 부흥성장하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성도들이 하나가 되어 더욱더 번성하기 위하여 자녀를 낳았듯이 전도를 하고 주의 영광을 위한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한국교회가 어려워서 많이들 문 닫는다고 아우성입니다. 그러나 그렇다 할지라도 우리 교회는 믿음으로 일어서서 열심히 전도하고 기도하고 예배드림으로 말미암아 번성할 수 있는, 수가 점점 많아질 수 있는 그러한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교회로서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보면서 이렇게 번성하고 성장하는 것이 정상인 줄 깨닫고, 오늘도 우리는 하나님의 일을 하는 데 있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힘을 더하여 주심으로 말미암아 이 시대에 일어나 번성하고 불어나고 창성하게 되는, 번성하게 되는 놀라운 하나님의 축복을 받는 교회가 되게 도와주시고, 사랑하는 성도들도 시대가 어려워서 가정이 어려워서 여러 가지 한숨이 나실 수밖에 없지만, 그러나 그렇다 할지라도 사랑하는 성도들의 가정은 점점 번성할 수 있는 그런 가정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담장을 넘어가는 가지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날 수 있는 그러한 귀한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의 가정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